신길종 1코트 준비해주세요.
형 가방에 있어. 너무 커. 꺼내기 싫어서.
아, 백팀! 백팀 화이팅!
꺼져버려!
꺼져버려! <laughs>
그래. 한 팀 꺼져버려. 갑자기 백팀 이기는데 뭐. 저 못 뒤집어, 이제. 여기 봐봐. 여기 전부 다 이 팀이 다 청팀이 이겨도 백팀 이긴다.
마지막 경기예요?
아, 모르겠, 알지.
마지막 경기 아니야, 자기야?
나도 아직 한 경기 남았어.
너도 남았니?
나 이제 두 경기.
하나 남았네?
자, 3코트 김장현, 박기진, 권승희, 변나영 3코트 대기해주세요. 김장현, 박기진, 권승희, 변나영 3코트 대기해주세요.
안 먹고 양념이야.
4코트 엄선녀, 김영미, 한희숙. 이거.
화이팅!
언니! 복수해주고 와. 희숙 언니한테 복수해줘. 언니 어디 앉아 있었어? 언니 라켓.
없어.
없지? 저기 뭐가 있어.
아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너 이따 올라올 때 갖고 올래? 귀찮은데? 영수쌤도 갖고 올라오라고. 영수님, 영수쌤.
언니! 형부 저기 앉아있네. 형부 보고 챙기라 그래. 형부님 코트인가 봐.
자기야, 저기 라켓. 라켓.
아이고, 여기도 백팀 이기네. 여기도 백팀 이겨.
안 돼.
근데 이기 어렵던데.
애기랑? 둘이? 상대로? 애기랑?
민정님, 민정님, 단체클럽 민정님.
아, 진짜. 애기가 그 뛰는 것 같은데? 하얀색인데? <laughs> 애기들 뛰는겨? 그 저기 국민학교 하나 걔 한 번 뛰고 안 뛰네? 아니 지금 뛰었어? 생활체육. 여기 있네. 내가 뭐라 했더니 바로 왔네. 애기.
애기.
근데 애기가 실력은 애기가 아니야. 주문 안. 아까 이겼지 않아? 아까 이겼을 거야. 화이팅!
저희 모든 경기가 종료되면은 콕이 남은 걸 가지고 경품 추첨을 해서 콕 한 통씩 드릴 거예요. 바쁘신 일이 있으신 분들 제외하고는 끝까지 남아서 자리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없는 분은 못 드려요. 자, 1코트 대기해 주실 분들입니다. 손정래, 김서현, 김정아, 장인옥. 1코트 대기해 주세요. 손정래, 김서현, 김정아, 장인옥. 1코트 대기해 주세요.
쳤는데 그러니까 이게 잘 넘어지면 넘어지는
끝났어요, 언니. 끝났어요.
끝났어요? 어떻게 했어요?
자, 2코트 대기해 주실 분들입니다.
선전하셨어요?
신홍경, 임기연, 김지수, 최혜윤 2코트 대기해 주세요.
아까 그 언니가 20대 B급 그랬더니 싸가지 있는 년이면 점수 줘.
신홍경, 임기연, 김지수, 최혜윤 2코트 대기해 주세요.
아까 그 언니가 20대 B급이랑 붙은 거야. 걔 강남클럽에. 그랬더니 그 언니가 하는 말이야. 싸가지 있는 년이면 <laughs> 점수 줘.
자, 4코트 엄선녀, 김영미, 한희숙, 정민정
언니! 이 언니 나한테 몰빵했어, 계속.
아니, 그래도 17점까지 17점까지 가지
4코트 들어가 주세요.
아니 근데 옆에 있는 애가 너무 못했어.
않았어? 중간에?
걔가 최고야.
그래도 나한테 하면 나 진짜 힘들어 죽을 뻔했어.
거기가 최고인 것 같아. 많이 못 쳤어.
너무 공덕을 쌓는 사람이야. 이게 눈이 이건 완전 또 그러니까 한 번은 그 어르신이랑 한 번 하고 지금 하시는 분은 좀 조금 같던데? 조금 조금 언니?
개인 저기 한개인 팀에?
응.
그래서 걔도
마지막에?
자, 4코트 엄선녀, 김영미, 한희숙, 정민정.
에? 한희숙 정민정?
누구 안 나오신 거죠?
응?
네?
어, 민정 씨가 저기 들어가신다고? 아닌데? 저기 선녀 언니랑.
김영민님. 네.
아니, 저기다 저 민정 씨를 넣으면 어떡해? 그럼 안 되지. 언니 수건 수건. 그러네. 저기다 민정 씨 넣으면 안 되지.
왜 저기다가 저기 민정 씨 넣었다고? 민정 씨가 백팀이잖아. 괜찮지 그러면.
백팀이 많이 졌나 보다.
괜찮은 거야.
백팀이 많이 졌나 보네.
라켓. 선수들 라켓 하나만 달래.
응, 그거만.
언니 옆으로 좀 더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찍고 있어. 동우님 찍나 봐.
4코트 빨리 4코트 진행해 주세요.
<laughs> 아, 저쪽 가서 희숙 씨 하는 거 봐야겠다.
4코트 권창주 김기백, 권축복 이필선님 4코트 대기해주세요. 권창주 김기백, 권축복 이필선님 4코트 대기해주세요.
때려! 그렇지.
자, 3코트 다음 경기 광미정, 전수민, 곽정숙, 한희수님 3번 코트 경기 대기해주세요.